이거를 만 년을 쳐보십시오. 되는 거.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뭘 하나 알려드리는가 하면은, 다운블로우가 죽으라고 안 되는 거지. 그냥 아무리 하려고 해도. 자꾸 이렇게 걷어치는 거지, 이렇게. 아무리 이야기해도. 자, 보세요. 가슴이 틀어졌어. 골반하고 왼쪽 등 근육이 돌잖아요. 돌면 그냥 이렇게 맞는다니까. 자, 다시 한번 잘 보세요. 등, 자, 요 상태에서 몸이 틀어졌어. 여러분들이 때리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거든. 여기서 쿵 하고 나면은 헤드가 땅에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라고, 이렇게. 이거를 들어 올려서 이렇게 올라오면 이게 무조건 안 됩니다. 안 돼. 그래서 제가 여기서 한 다섯 개를 쳐볼게요. 이렇게 되는 거라, 이렇게 힘 빼고 이렇게 그냥. 요거만 계속 좀 해보세요. 다른 거 하지 말고. 잘 보세요. 여기서 이래 있는 거라고 이렇게 해요, 그냥. 이거만 하면 다 되는데. 자, 백을 해서 손을 보세요. 여기 손 내려오는 거를. 네, 안 풀리고 있잖아요, 이게. 오른쪽 허벅지에 왔는데 수평으로 했잖아요, 이렇게. 왼쪽 허벅지 왔는데도 오른손이 잘 안 풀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힌지가 살아있단 말이죠.
힌지가 살아있는 거지, 이렇게. 그럼 이때 맞고 나서가 중요해. 맞고. 헤드가 갈 때 몸이 따라 돌면 되는 거라, 이렇게. 요 어드레스 한 상태로 가만히 있고 몸이 돌아져서 갈비하고 등만 돌면 이렇게 놔둬야 되는 거라고. 이거를 내가 자꾸 이렇게 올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안 되는 거라. 잘 봐요, 나요. 이렇게 쳐서 안 되는 거라고요. 여러분들은 이걸 하면서 뭐라고 하느냐? 하지 마라고 하면 원장님 저 엘투엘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엘투엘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 보세요. 이거는 아니라고. L은 L인데 위에서 걷어 올리잖아, 풀려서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것만 자꾸 해보세요. 집에 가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있을 때 여기서 그냥 왼손이 맞고 나가도록 놔두면 돼요. 보세요. 왼손이 그립이 나갔더니 맞고 이러면 됐잖아요. 그래서 왼손으로 한 오십 개, 백 개 하십시오. 그냥 왼손으로. 자, 돌아졌어. 그립이 나오는 거라고 이렇게 나오면 맞고 헤드가 가도록 놔두면 되는 거라. 이게 다운블로우의 포인트입니다. 보십시오. 어. 왼손이 나와서 맞고 가만히 놔두면 돼. 이렇게. 그런데 자꾸 이렇게 걷어 올려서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걷어 올리지 말고, 자, 왼손이 나와서 맞고 놔두면 가잖아. 지가 알아서. 보세요. 알아서 가는데 이거를 자꾸 여기서 이렇게 하시는 거라고. 그럼 이십 미터, 삼십 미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놔두면 되잖아. 알아서 가게. 원영이 한번 해볼래? 이걸로. 왼손이 나와서 맞고 그냥 따라 돌면 돼. 쿵 하면. 그립이 자꾸 나가야 되는 게라, 백. 자, 그립이 나간다. 어, 됐잖아. 이렇게 치는 거래. 그러면 야는 그립이 나가라 하니 맞기나 말기나 나가다 보면 맞은 거래. 이제 사 개월 되는데 뭐. 그냥 그립이 나가, 백 했지. 그립이 나가. 어떠노, 원혁아?
네.
니는 느낌이 어떠노?
모르겠어요, 잘.
<laughs> 모르는 게 맞아. 그립이 나가야 맞는 거라. 자, 백, 힙턴 그립이 나가. 뭐 이렇게 맞는 거라고 그냥 이렇게. 다시 잡아봐. 한 손으로 니 한번 해볼래?
한 손으로요?
어, 그네 흔들리듯이 뭘 하려고 하지 몸이 돌아져서 그립만 나가봐. 아이고, 기가 막히잖아. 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얘는 사 개월이 밖에 안 돼가지고 그립이 나가라 카이 맞는 거라고 그냥 똑같은 거라요. 다시. 자, 그립이 나가봐. 백했어. 그립이 나가. 찰떡처럼 맞잖아, 봐라. 요게 잘 되거들랑. 그때 이제 L을 해야 돼요. 보세요. 자, 요게 잘 맞았어요, 이제 요렇게. 그러면 힘만 빼면 강하게 여기서, 오른쪽에서 이제 코킹을 하는 거라고. 요렇게. 그럼 코킹을 해서 그립이 나가. 자동으로 이래 되는 거죠. 그럼 힘 빼면 이게 끝이잖아요. 자, 그립. 일단은 일 번. 이걸로 가서 한 이십, 삼십 분 하고요. 나머지 삼십 분 이제 코킹을 하는 거야, 허리에서. 코킹.
그럼 코킹을 해서 아까 일 편에 뭐가 나갔노? 그립이 나갔잖아. 그래, 그립만 나가는 거지 뭐. 코킹. 한번 해보라고 냐고. 자동빵으로 되는 거라고 이게. 자, 일, 일단 아, 이거 왼손이 나가서 맞는 거 세 번만 해보자. 한 손으로. 자, 그립이 나간다. 그냥 맞잖아, 바로 중하나 이게. 자, 이 편. 두 손 잡고 때리려고 하지 말고 코킹. 그립이 나가. 왜 되는 거라 그냥 이렇게. 야. <laughs> 뭐냐가.
네. 네.
<laughs> 네 헤드가 내려오면서 맞는 거 같나?
어, 네. 아니요?
그래, 여러분, 이걸 보십시오. 지금 내가 기가 막히게 웃는데 왜 되는지도 모르고 되는 거라요. 코킹 디디면서 그립이 나가라 하니 나가면 되는 거래. 보세요. 코킹. 자, 디디면서 그립 나간다. 되잖아요. 똑바로 가잖아, 공이 그냥 오냐가.
네.
그냥 이렇게 치는 거라고 뭐라도 드라이버고 뭐고. 자, 백에서 코킹. L자. 나가. 어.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자, 몸이 돌아져서 L. 어. 몸이 돌아져서 L. L. 이렇게. 내 앞에. 그래서 이게 내려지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돼야 되는 거지, 먼저. 그 여러분 일 편을 지금 두 개를 달아서 했는데 요게 되면 그때 일을 하면 돼요. 일 편이 이거 아닙니까? 이거를 만 년을 쳐보십시오. 되는 거. 그래서 이거만 하시면 돼. 자, 돌아져서 이 편, 코킹, 그립 나가. 그립 나가는 거라요. 자, 코킹, 코킹, 그립 나가. 자, 골프는내인생 여러분, 꼭 한번 이런 거 보시면 가서 해보십시오. 해보도 안 하고 되니 안 되니 하지 마시고 꼭 해서 느껴보기를 바라면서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 끝.